어느덧 여행의 중반에 들어서 강해질 대로 강해진 록맨은 정글과 바다 그리고 용암지대를 손쉽게 돌파하게 된다. 네 번째 이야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록맨. 우린 할 수 있다. 음, 맵을 보아하니 아, 그렇군. 저 위에 있는 작은 녀석을 없애준 뒤에 올라가주면 됩니다. 맞아도 됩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오! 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위에 떠다니는 저 녀석을 없애준 다음에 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 너무 쉽군요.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자, 피한다. 가자. <laughs> 점프. 아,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인가. 음, 별것이 없네. 먹고 에너지를 보충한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이지. 날 떨어뜨릴 욕심으로 가득 차있는 녀석들은 안타깝겠지만 난 떨어지지 않는다. 이 정도의 맵으로는 날 농락할 수 없어. 뚜뚜루루 뚜루. 어, 이렇긴가? 어, 차, 차! 이거 안 돼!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야겠어. 음. 나는 이미 이 게임의 모든 것을 파악했지. 다른 맵으로 갔다 오면 이렇게 맵이 리셋된다는 걸 말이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주겠어. 음, 아, 음, 너무 졸려. 이런 지루한 맵으로는 나에게 기쁨조차 주지 못한다. 허접한 녀석. 음, 느낌이 오는구만. 이거는 계속 떨어지게 만들었다는 그런 뜻이지. 저 발판의 위치를 기억해둘 필요가 있겠어.
아하, 역시 저 녀석 날 떨어뜨릴 속셈이 가득하구만. 하지만 나는 피하면서 이렇게 말이지. 어리석은 녀석. 뭐지 이건? 이지선다를 요구하는구만. 일단 저 녀석부터 처리하고 천천히 올라가겠어. 음, 일 번. 음, 이런 능력이었구만. 아니야. 음, 좋아. 오른쪽으로 가보자. 음, 아, 뭐야. 이게 뭐야? 이 새 녀석. 어, 저렇게 되면은 날 떨어뜨릴 속셈으로 가득하구만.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왼쪽으로 가보자. 새가 나오는 방향이 다른 곳인가? 똑같잖아. 이거 어떡하지? 맞으면서 올라가. 맞으면서 올라가. 그냥. 올라가, 그냥. 어. 어쩔 수 없이 맞게 해놓은 것인가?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 이 길이 아니야. 여기 잘못 왔어. 여기가 아니야. 아우, 안 돼. 평정심을 유지해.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쇽? 아, 무기를 실험해보자. H, 물. 자제가 되잖아. 오, 에너지 너무 많이 따랐어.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음, W. 이거 나뭇잎 아닌가? 나뭇잎 실드. 아우, 될 것 같은데. 하, 어, 이렇게 편할 수가. 이거였어. 입날 가리기. 좋아. 입날 가리기. 너무 편하구만. 이거였어, 답. 무시해. 아, 만능이 아니야. 정신 차려.
이 캔. 이 캔을 먹고 싶다. 아까 써본 일 번을 사용하면 이걸 먹을 수 있지. 일 번. 왼쪽이 수상하지만 일단 올라가보자. 어, 머리통이다. 먹으러 가야 한다. 여기서 또 일 번을 써서 올라가면 될 것 같구만. 쇽! 기다려. 저 녀석이 지나갈 때까지. 됐다. 피를 좀 채우고 가야겠어. 죽어라. 피 좀 내놔. 감사합니다. 좋았어. 그냥 가. 이번 보스는 드릴, 드릴이, 철, 철에는 물을 집어넣어서 녹슬게 하는 것이 어떨까? 일단은 실험을 해봐야겠다. 자, 덤벼라. 자, 받아라, 물. 어, 어, 아, 물이 맞았는데 별로 안 닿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왜 이렇게 재빨라? 안 맞아. 불로 받아보자. 쇠는 불에 녹는 법. 야, 아, 야! 뭐야, 다 피해. 이 보스, 이 녀석. 재빠른 녀석. 불로 한 번만 더 해보자. 맞추질 못했어. 좀 맞아라. 야, 좀 맞아라. 가자. 맞아. 어, 아니야. 약점이 아니야. 약점이 뭐지? 밑에 거. A. 찾았다. 죽어라! 클리어. 다음 이야기!